이번엔 단순 교통지도 수준이 아니라 국가 행사급 교통안전 확보를 위한 강력한 조치입니다. 암행순찰차와 드론, 고정식 단속 카메라, 타 운전자의 블랙박스 신고 시스템이 모두 작동합니다. 시니어 정보의 모든 것, 걱정마엄빠 첫째 아들입니다. 지금 비상입니다. 10월 30일까지 고속도로 2차로를 마음대로 달리면 바로 단속됩니다. 예외 없이 범칙금 5만원까지 맞아버립니다. 이번 단속은 평소처럼 돌아가는 일반 단속이 아닙니다. 경찰청뿐 아니라 한국교통안전공단, 고속도로 순찰대, 한국도로공사까지 세 개 기관이 함께 움직이는 특별 합동 단속이기 때문에 각별히 주의해 주셔야 합니다. 10월 13일부터 30일까지 전국 모든 고속도로에서 대대적인 집중 단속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예고도 사실상 없었기 때문에 지금도 모르고 달리는 운전자분들이 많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번 단속이 왜 이렇게 갑자기 강화됐는지, 어떤 걸 단속하고 있는지 상세하게 안내해 드릴 예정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챙겨주시고요. 오늘의 걱정마엄빠 속보 빠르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단속의 배경부터 볼게요. 10월 말까지 열리는 APEC 정상회의를 앞두고 한국교통안전공단과 경찰청 고속도로 순찰대, 한국도로공사가 합동으로 나섰습니다. 국내외 정상들과 외교 대표단이 전국 곳곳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이번엔 단순 교통지도 수준이 아니라 국가 행사급 교통안전 확보를 위한 강력한 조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속 범위도 넓습니다. 행사장 주변뿐 아니라 전국 모든 고속도로, 특히 진출입로, 휴게소 주변, 사고 다발 구간이 모두 대상입니다. 이번 단속의 3대 핵심 항목은 이렇습니다. 첫째, 자동차 안전기준 위반, 즉 불법 개조 차량이나 구조 변경 차량 단속이에요. 불법 LED, 과도한 틴팅, 배기 소음, 구조 변경된 캠핑카, 화물차 적재함 개조 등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이런 차량이 적발되면 단순 과태료로 끝나지 않습니다. 차량을 불법으로 개조하는 등 자동차 관리법을 위반할 경우 1년 이하 징역이나 1,000만 원 이하 벌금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적발되면 원래 상태로 되돌리라는 명령과 함께 임시 검사를 받아야 하며 행정처분도 함께 이루어지죠. 둘째, 화물차 적재 불량, 불법 개조입니다. 요즘 사고 뉴스 보시면 화물차 적재물이 떨어져서 뒤에 따라오는 차량과 사고가 나는 상황들이 끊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고속도로 진입로, 졸음 쉼터, 휴게소 등에서 적재물이 제대로 고정돼 있는지 집중적으로 확인한다고 합니다. 만약 불법 개조나 과적이 확인되면 30일 운행 정지 혹은 과태료 처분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오늘의 핵심이자 실제로 가장 많이 걸리는 항목, 바로 지정차로 위반입니다. 1차로, 2차로 뭐 아무데나 빈 곳이 생기면 달리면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아직도 많으시더라고요.
헷갈리는 분들을 위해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지정차로제의 기본 원리를 다시 짚어볼게요. 고속도로 1차로는 추월차로입니다. 즉 앞차를 추월할 때만 잠깐 사용하는 차로예요. 추월이 끝나면 바로 주행차로로 돌아와야 합니다. 이게 원칙이에요. 그런데 요즘은 크루즈 기능이나 자율주행 모드를 켜두고 1차로에서 쭉 정속주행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제한속도 안 넘었는데 뭐가 문제야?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문제는 속도가 아니라 위치입니다. 1차로는 본래 비워두어야 하는 차로예요. 2차로를 막고 정속으로 달리게 되면 뒷차는 추월할 공간이 없어지고 결국 교통 흐름 전체가 꼬입니다. 그래서 경찰은 1차로 정속 주행을 지정차로 위반으로 단속합니다. 그럼 2차로는 괜찮지 않나? 이게 이번 단속에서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버스 전용 차로가 없는 구간에서는 1차로가 추월차로, 2차로는 주행차로입니다. 그런데 버스 전용 차로가 있는 구간에서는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버스 전용 차로가 1차로를 차지하니까 그 다음 차로인 2차로가 추월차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2차로에서 오래 정속 주행하면 이 역시 지정차로 위반으로 단속됩니다. 결국 2차로도 마음대로 가면 안 된다는 거죠. 즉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버스 전용 차로가 없는 도로에서는 1차로가 추월차로, 버스 전용 차로가 있는 도로에서는 2차로가 추월차로. 결국 어느 경우든 추월 후에는 반드시 원래 차로로 복귀해야 한다는 게 핵심이에요. 단속은 어떻게 하느냐? 요즘은 단속 시스템이 정말 많아졌습니다. 암행순찰차와 드론, 고정식 단속 카메라, 타 운전자의 블랙박스 신고 시스템이 모두 작동합니다. 암행순찰차에는 차량 속도와 추월 의도까지 분석하는 장비가 달려있고 드론은 고속도로 차선 점유 패턴을 한눈에 확인합니다. 그래서 예전처럼 카메라 없던 구간이라 괜찮겠지 하는 건 이제 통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정속 주행하던 차량이 1차로 점유 위반으로 암행순찰차에 의해 현장에서 정차 명령을 받는 장면은 뉴스를 통해서도 많이 노출된 바 있죠. 그럼 단속되면 어떻게 될까요? 승용차 기준 범칙금 5만원과 벌점 10점이 부과됩니다. 현장 단속이 아니라 다른 운전자의 블랙박스 신고로 적발되며 과태료 5만원 또는 6만원이 부과됩니다. 계도기간도 없습니다. 예외 없이 이번 단속은 즉시 과태료, 범칙금 부과 방식이에요. 여기서 헷갈리는 게 또 하나 있습니다. 추월을 했는데도 단속되었다고 착각하는 경우인데요. 추월은 짧고 빠르게 끝내야 합니다. 그리고 명확한 매뉴얼이 있는데 고속도로에서 앞지르기 하실 때는 먼저 앞차의 뒤쪽을 따르셔야 하고요. 이때 반드시 좌측으로 차로를 변경해야 합니다. 그리고 추월한 뒤에는 반드시 주행차로로 돌아와야 하고요. 그런데 앞차를 추월한 뒤 바로 주행차로로 돌아오지 않으면 그건 추월차로 장기 점유로 봅니다. 즉 추월이 아니라 그냥 정속주행, 지정차로제 위반으로 간주된다는 거죠. 게다가 앞지르기 방법 위반이 추가로 붙을 수 있습니다. 이 경우 벌점 10점, 범칙금 승용 6만원, 승합 7만원입니다.
즉, 한 번 잘못 달리면 최대 두 가지 위반이 동시에 걸릴 수 있다는 거예요. 운전은 결국 습관입니다. 나 하나쯤은 괜찮겠지 하는 마음이 정체를 만들고 사고를 부릅니다. 지정차로제는 단순한 규칙이 아니라 도로 전체의 흐름을 살리는 약속이에요. 이번 단속 기간 동안만이라도 내 차는 추월 끝나면 꼭 복귀, 이 한 가지 원칙만 지켜보세요. 선진국다운 교통문화를 전 세계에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에 대해 엄빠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정도 단속은 필요하고 앞으로도 더 강화해야 한다라고 보시나요? 아니면 단속보다는 운전자 교육이나 홍보가 우선이라고 느끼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시니어 세대가 꼭 알아야 할 생활 정보를 가장 쉽고 정확하게 정리해드리는 걱정마엄빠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